세상이 다시 금산을 주목했습니다. 꼬박 일 년을 기다려 축제의 문이 열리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건강한 웃음, 행복한 어울림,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즐거움을 만끽했던 십 일간의 건강여행. 세계를 반하게 한 오감만족 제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 올해 서른두 돌을 맞은 금산 인삼축제. 전국 최우수 축제 십 회 달성이라는 대기록을 자랑하는 금산 인삼축제는 이제 전 국민의 인기 나들이장. 깎고 접고 말리고 인삼 농사꾼이 되어보는 인삼민속촌이 정문 앞에서 가장 먼저 손님을 맞았습니다. 금산 인삼축제의 테마는 건강과 웃음. 덕분에 금산 인삼축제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건강체험관은 연일 문전성시였죠. 신비의 명약 인삼에 각종 약초 테마를 보강하고 여기에 진단과 처방까지 더해져 축제장을 찾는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마술, 난타, 퓨전 마당극으로 손님을 맞은 시끌벅적 인삼 난장과 힘과 지혜를 겸한 현대판 효자를 선발하는 강처사 서바이벌, 신명나는 퓨전 풍물단 공연과 현란한 칵테일쇼가 더해진 신나는 인삼주막에서도 신명나는 웃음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궁중 이혈 체험과 궁중 미용 체험, 한방 마사지, 마음 건강 처방 등 궁중 여인들의 건강 비법을 체험한 궁중 비책관, 아리따운 의녀와 신통방통 어의가 반겨주어 즐거움이 두 배가 됐습니다. 축제 첫 주말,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 사람들로 축제장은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어린 자녀의 손을 잡고 축제장을 찾은 가족 방문객이 부쩍 늘었습니다. 대전과 경남 지역은 물론 서울, 경기 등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 손님들입니다. 가족이 함께 즐기기엔 육공칠공 장터마당이 으뜸이었죠. 중장년층에게는 향수를 떠올리는 공간으로, 어린 자녀들에게는 교육과 체험의 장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진행을 맡은 젊은 연기자들이 쉴 새 없이 쏟아내는 입담에 웃음바다가 되고 생뚱맞은 퀴즈쇼에 다시 한번 배꼽을 잡는 쏠쏠한 재미도 많았습니다. 가족문화 체험존에선 모처럼 가족들이 머리를 맞대고 앉아 가족사랑을 키웠고, 건강 스포츠 체험장을 찾은 가족들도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의 재미에 사로잡힌 방문객들은 저녁 어스름이 내린 후에도 떠나지 않고 남아서 축제를 즐겼습니다.
태풍 산바의 북상으로 온 나라가 술렁이던 축제 사 일째. 산바의 무서운 기세는 금산 인삼축제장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피해 예방을 위해 모든 이들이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태풍 북상 전부터 안전대책회의를 진행하고 행사장 구석구석 시설물 안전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일부 프로그램은 과감히 취소 결정이 내려졌는데 무엇보다 방문객의 안전이 최우선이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태풍 산바의 매서운 공세에도 단 한 건의 시설물 파손이나 인명피해 없이 금산 인삼축제는 잘 이겨냈습니다. 축제 오 일째, 태풍 산바가 지나가고 새날이 밝았습니다. 축제장은 다시 생기가 넘쳤습니다. 궂은 날씨 때문에 축제장을 찾지 못했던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와 북적였습니다. 현장 체험학습을 나온 어린이들과 외국인 손님들이 많이 찾아왔습니다. 고려 인삼의 종주지 금산을 찾은 파란 눈의 이방인들에게도 인삼의 신비한 체험은 신나는 일이었습니다.
금산 인삼 최고. Very good. <laughs>
금산 인삼축제 현장을 발빠르게 보도하려는 각 방송사의 취재 경쟁도 뜨거웠습니다. 공중파 티비 삼 사와 와이티엔 등 방송사는 물론 국내 유력 일간지들도 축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금산 인삼축제는 해외까지 소문이 나서 외신 기자단의 방문이 이어졌고 해외 언론에 금산 인삼과 인삼축제 소식이 대대적으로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미국, 일본, 싱가폴, 네팔, 인도네시아 관광객들도 금산 인삼축제에서 건강한 추억을 담아갔습니다. 이만하면 세계를 반하게 하는 금산 인삼축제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축제 칠 일째, 오늘도 이른 새벽부터 많은 사람들이 축제를 준비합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시각에 축제장에 나와 손님 맞을 채비를 하는 자원봉사자와 운영요원. 진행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는 운영본부의 노력으로 축제장은 오늘도 이상무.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재주꾼들의 경연대회가 이어졌습니다. 열흘의 축제 기간 동안 전국 경연대회는 모두 열다섯 개. 오감을 만족시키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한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는 그야말로 건강한 웃음이 샘솟는 신명나는 잔치가 됐습니다. 축제의 마지막 날, 축제장 인근 도로는 금산 인삼축제의 즐거움과 함께하기 위해 몰려든 자동차 행렬로 하루 종일 북적였습니다. 각종 친선 경기가 펼쳐진 도심 곳곳 스포츠 이벤트장에서도 환호와 함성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녁, 금산의 신명이 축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의 성공을 자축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즐기며 함께 호흡했던 행복한 건강여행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는 아쉬움을 뒤로한 채 삼십삼 회 금산 인삼축제의 재회를 기약하며 아쉬운 막을 내렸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비상하는 금산 인삼축제는 올해도 승승장구. 세계 인삼 엑스포의 모태로 불리는 금산 인삼교역전은 천이백이십일만 달러의 무역 성과를 기록하면서 올해도 고려 인삼의 수출 교두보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하루에 두 번씩 진행된 경매 이벤트는 방문객들에게 인삼 약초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쏠쏠한 재미를 선사했고, 경매 수익금은 장학금으로 기탁돼 사회 공익을 위해 첫걸음을 내디딘 인삼축제도 즐거움을 얻었습니다. 세계적인 건강명품 축제로 비상하는 금산 인삼축제의 위상을 확인해주는 경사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에서 개최된 세계축제협회 피나클 어워드 시상식에서 금산 인삼축제는 프로그램, 기록영상, 축제교육 등 일곱 개 부문에서 금, 은, 동을 수상해 세계가 인정한 축제도시의 명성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인삼과 건강의 킬러 콘텐츠를 바탕으로 한 금산 인삼축제가 세계 무대에서 우뚝 설 날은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삼삼한 인삼축제 성공 비결 하나. 젊어진 축제, 온 가족이 신났다. 어머니와 딸이 나란히 누워 홍삼팩 마사지를 즐기고, 인삼 기네스쇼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힘을 겨루고, 부부가 함께 홍삼 족욕을 하며 담소를 나누는 바로 이곳. 내 손으로 직접 만들고 체험을 하면서 건강한 추억을 만드는 이곳. 금산 인삼축제장은 온 가족이 신이 나는 공간입니다. 올해는 부쩍 축제 방문객의 평균 연령도 한층 젊어졌고, 덕분에 금산 인삼관의 프로그램들도 새롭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여러 계층이 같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와 프로그램은 금산 인삼축제 방문층을 변화시켰고, 엑스포에 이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제삼의 가능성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전 계층을 아우르는 가족형 축제로, 중장년층의 고객에 이은 젊은 세대의 축제로 금산 인삼축제는 변화의 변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삼삼한 인삼축제 성공 비결 둘! 동선을 고려한 축제장 성공을 부르다. 손님들의 발걸음을 물 흐르듯 편안하게. 동선을 고려한 축제장 구성은 보다 오랫동안 방문객들을 축제장에 머물게 해줬습니다. 인삼과 건강체험을 즐긴 방문객들이 마지막으로 들르는 곳은 천삼백여 점포가 밀집된 인삼 전문시장. 주 행사장과 인삼 약초시장이 하나의 동선으로 이어지면서 인삼 판매에 큰 힘이 됐습니다. 또한 이번 축제는 예전보다 한결 편안하게 즐길 수 있었다는 칭찬이 많았습니다. 휴게시설 등 관광객 편의시설이 부쩍 보강된 덕분이었죠. 손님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손님의 마음을 읽어낸 노력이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축제장을 만들었습니다.
어, 인삼축제 또 다음에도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삼삼한 인삼축제 성공 비결 셋! 육만 국민의 노력, 감동을 만들다. 매일 아침 축제장에 길놀이 거리 공연과 읍면 테마송 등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한 열 개 읍면, 육만 국민의 열정. 경연대회를 통해 품어낸 금산의 소리, 금산의 신명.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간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적 노력. 대한민국 최고의 산업형 축제의 위상을 일구기까지 이어온 수많은 국민의 열정은 이번에도 어김없이 금산 인삼축제를 성공으로 이끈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개막식 진행을 기존의 형식적인 의전 행사에서 벗어나 변화를 준 노력, 축제 개최 첫 주말에 인기 프로그램을 집중 배치한 전략, 새로운 주차 공간 확보를 통한 주차 불편의 대폭적인 개선, 맞춤형 홍보 활동으로 서울 경기 지역 관광객을 대폭 확보하는 등 축제의 성공을 위한 하나의 마음이 있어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에는 특별한 감동과 추억이 남았습니다. 수많은 이야기를 남긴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엔 특별한 기록들이 생겨났습니다. 대한민국 최우수 축제 십 회 선정의 대기록을 가진 금산 인삼축제는 모두 서른네 개 행사장에서 하루 평균 삼백삼십사 명, 열흘간 총 이천오백이십구 명의 자원봉사자들의 땀으로 일구어졌습니다. 국제인삼교역전은 천이백이십일만 달러의 무역 성과를 거두었고 세계축제협회 피나클 어워드 일곱 개 부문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관광객 칠십오만 육천 명, 축제를 통한 지역경제 파급효과 구백삼십육억 원. 기록에서도 금산 인삼축제는 대한민국의 으뜸입니다.
오감을 만족시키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새로운 문화의 장으로 변신에 성공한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 축제를 만든 사람들과 축제를 찾는 사람들이 함께 호흡하며 함께 즐거웠던 십 일간의 건강여행입니다. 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가 만들어낸 건강한 어울림과 행복한 웃음, 진한 감동은 앞으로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세계가 반한 오감 만족 제삼십이 회 금산 인삼축제.